짠! 여기는 잠실. 윤희짱, 여기가 어디죠?
석촌호수, 석촌호수예요.
석촌호수.
완전
와, 벚꽃 흐드러지게 폈어요. 우리도 꽃놀이 겸 최근에 요즘 PB 많이 나왔어요, CU에.
꽃놀이 겸. 응.
그래서 CU PB 상품과 타사의 상품을 좀 비교해보려고 왔는데 시작해볼까?
먹어볼게.
배고파 죽겠다.
배고파.
자, CU에 왔습니다. 오, 런치플리즈 솔루션에서 백종원 도시락이 나왔네? 이건 것 같아.
맞아요.
윤희는 뭘 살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이 3,200원의 행복을 좀 느껴보려고.
네.
이거 백종원 1탄이거든요. 2탄 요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사서 짜잔!
네. 여기 또 신상품이 보이네요. 처음에 나왔던 게 우리 사과잼 페스츄리였고, 그 다음이 딸기잼 맘모스빵 있었고, 3탄이 앙버터였고, 4탄으로 이제 밤잼 맘모스빵이 나온 거예요.
사과잼. 맞아. 쑥빵. 아.
오늘 이거 먹을 거예요. 이거 신상품이니까.
너무 맛있.
튀기지 않았어요. 구운 baked 감자칩. 저번에 신상품 엄청 나왔던 델라페.
오, 돌체라떼도 있네?
돌체 이거 스벅에만 팔던 거 아니야?
대박이다. 디카페인도 있어.
나 커피 못 먹으니까 나 디카페인.
아주 good.
짜잔. 안녕.
아, 배가 너무 고파 죽을 것 같아요.
이제 석촌호수에서 먹어볼 첫 번째 음식, 제육볶음 도시락입니다.
한국인의 소울 푸드.
아, 요즘 물가 너무 올랐잖아요.
맞아.
5,000원으로 밥 먹기가 진짜 힘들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근데 편의점에서는 그게 가능하다는 거. 저희 이번에 백종원 도시락 나왔거든요.
응.
그래서 백종원 제육볶음 도시락, 백미에 햄쌈 있고요.
응.
간장 불고기 같아요.
응.
그다음에 제육볶음, 볶음김치, 호박, 감자 조림 같은 게 있고요.
응.
요거는 두부튀김이에요.
두부튀김, 아, yes.
네.
맛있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천, 7,000이에요.
와, 어마어마, 어마어마.
7,000. 이거는 도시락 전문점의 제육볶음 도시락.
맞아.
얘도 4,500원.
맞아.
볶음김치, 멸치볶음.
멸치.
요거는 무장아찌 같고요. 양배추 샐러드 조금.
응.
그리고 제육.
제육.
확실히 요거는 도시락 전문점이라서 그런지 방금 만든 티가 나긴 해요.
응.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이렇게 비교해서 먹어볼게요. 참고로 저희가 지금 야외라서
데워온 지 너무 한참 됐어요.
아예 못 데웠어요, 사실.
그래요?
네.
찬 거 먹어볼게요.
빨간 거부터.
음? 내가 아는 그 맛이야.
아, 근데 백종원 선생님이 약간 좀 슈가보이 이런 느낌 있잖아.
응. 응, 응.
그래서 그런지 둘 다 되게 달콤하다.
응, 응.
아니, 햄이 들어가는 게 진짜 포인트다.
햄쌈. This is 쌈. 짠.
햄쌈, 햄쌈, 짠. 햄 풍미.
응.
<laughs> 아니, 차가우니까 풍미가 너무 잘 느껴져.
응. 응. 백반집에서 파는 그 맛이야.
도시락 전문점에서 사는 제육볶음 도시락. 양파, 대파, 그리고 색깔도 되게 연하고. 근데 얘야말로 집밥일 수 있겠다.
또 채소가 많이 들어있잖아. 와우.
여기는 고기 자체에 있다.
이거지.
어때?
이거는
이거라고? <laughs> 안 돼,
편집 알아서 잘해주세요. 편집 필요. 그치?
김밥이다.
김밥이지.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좋아.
아, 좀 더 자극적이게?
네. 근데 고기가 아니, 얘네는 그래도 고기가 덩어리도 되게 크거든?
약간 말랐어, 얘는.
근데 얘는 되게 짜잘짜잘해요.
채소가 많이 들어있잖아.
그냥 내가 백종원 도시락 2탄이 또 신상품이 나왔거든.
응. 오.
잠깐 소개해줄게.
아, 좋아, 좋아.
이것의 이름은 바싹 불고기 한 판입니다.
진짜 엄청 커. 반찬은 똑같은 건가?
비슷해. 근데 여기 밑에 뭐가 있냐면 짜잔!
와. 우와.
양배추가 가득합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계란 후라이.
만숙이에요.
그다음에 얘도 이제 흑미밥으로 바뀌었어요.
이번에 흑미밥.
네.
근데 이 도시락에 반전이 있다고 들었어요.
짜잔.
어? 와, 도시락 아래.
김을 이거 그럼 몇 찬이냐?
하나.
8찬인데 얼마냐? 4,500원.
얘도?
근데
자체 할인가. 구독 쿠폰? 그치? 통신사 할인, 카드 할인.
이거 2,000원대에 사실 수 있어요.
언제까지?
4월 10일까지.
10일. <gasps> 그럼,
진짜 싸지 않아요? 이게 2,000원대면은? 이거 진짜 불고기를 그냥 이렇게 으깨놓은 맛이네요?
훨씬, 훨씬 촉촉해. 훨씬 촉촉해, 진짜. 저 좀 목이 말라가지고.
델라페가 신상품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니까요.
좀 마시면서 그럼 시작할까요?
좋아, 좋아.
난 벚꽃에이드.
난 바닐라 라떼.
오, 색깔도 분홍색이네.
어머, 너무 벚꽃벚꽃해. <laughs> 장난 아니다.
아직.
바닐라 라떼 향 엄청 나네.
진짜?
응.
오!
오, 아, 맛있을 것 같아, 얘.
아니, 이게 원유가 41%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오, 맛있겠다. 뭐?
그 맛이 나. 제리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어렸을 때 먹던 조그만 그거?
그거 딸기 맛. 제리뽀 알죠?
제리포 알아요.
맛있어. <laughs>
맛있는데? 아무리 저가 매장 가도 3,500원 넘잖아요, 바닐라 라떼는.
맞아요.
근데 얘는 지금 얼마지? 뭐 2,000원 초반대? 나 같으면 바닐라 라떼 먹고 싶을 때 먹겠어.
완전 가성비 음료. 짜잔.
밤잼, 맘모 쑥빵.
와, 아니 예전에 맘모 스빵 나왔었거든요.
와우.
이번에 4탄으로 맘모 쑥빵이 나왔어요.
근데 왜 두 개 있는 거예요?
이거 오늘 좀 비교를 해보려고.
아,
요거 또 모시기에서 샀습니다.
빵 전문점에서?
이것도 맘모 쑥빵이에요.
얘는 엄청 알갱이가 많네. 튼실튼실하네.
얘도 겉에 소보로, 팥, 완두, 밤.
이제 얘는 3,000원 좀 안 되는 가격에 이렇게 하나 있는 거고. 두 덩이, 두 덩이.
얘도 3,000원과 3,500원.
한번 먹어볼게.
네.
어떤 거부터 먹어볼까?
얘요. 오, 뭐지?
와,
좀 신기방기한데?
어때요? 맛비교 플리즈. 나도 먹어볼까?
너무 다채로우니까 잘 모르겠어. 그냥 단맛.
근데
맛있긴 한데 쑥 맛은 별로 안 나.
맞네. 색깔은 쑥인데 우선
그냥 소보로 맛이 더 가까워.
팥도 살짝 맛이 나고.
이거 그냥 쑥떡 같은데.
그러니까 쑥콩떡.
그러면은 고대 1905 밤잼 맘모 쑥빵.
이제 이건 아니 근데 밤이 무슨 프랑스 밤 페이스트를 썼다면서요.
맞아요. 프랑스산 밤 페이스트라고 해서.
와우.
얘는 쑥 콩떡 같았잖아요. 이거는 쑥 밤빵 같아요.
아래가 흑임자, 버터크림, 밤 페이스트, 밤 다이스, 쑥소보루.
밤 페이스트, 단호박 앙금.
근데 나는 얘를 먹으면서는 쑥 느낌이 별로 안 났는데 얘를 먹으면서는 약간 쌉싸래한 느낌이 바로 나요.
그래요? 이거 진짜 할미 입맛인 분들은 좋아하겠다.
오! 와! 흑임자 너무 맛있다.
그지?
단맛이 강하진 않다. 빵 먹으려면 당연히 이걸 먹어야 되고 떡 느낌을 느끼고 싶다. 그러면 요거. 남김없이 시원해. 토시 하나.
CU에서 여름에 이렇게 토시도 팔더라고요. 속옷도 팔고.
네? 아, 근데 써있는 게 믿을만하네. 요거네.
비비안 PB 3탄 어떤 걸 비교할 것이냐.
비비안. 던져주세요. 짜잔!
짠! 베이크드 감자칩 오리지널 맛.
트러플 맛.
이렇게 2종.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트러플이 조금 기대돼. 왜냐면 트러플 맛이 별로 없었잖아요, 과자에.
그치? 그치, 그치. 여기 딱 써있어.
밀가루가 적고 저당이고 튀기지 않았고 프락토올리고당을 넣어가지고.
좀 상대적으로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과자거든요.
이게 트러플 맛 진짜 나. 너무 맛있어.
감자 맛 엄청 많이 나요.
아, 근데 참 우리가 두 가지 맛밖에 과자를 소개 안 했는데 뭐야?
야채 두부칩이랑 병아리 콩칩 이렇게 두 개도 또 나와요.
병아리 콩칩.
단백질이 야채 두부칩이 7g, 얘가 6g. 이거 말고도 저희 기존에 프로틴칩 두 가지 있었어요.
네.
그건 4월 1일부터 11일까지 1+1 행사도 한다고 하니까 이제 CU에서 여름맞이로 건강한 스낵들 총 6개입니다. 즐겨보세요, 여러분.
Get balanced. Balanced. 짜잔.
요니, 오늘 우리가 PB 신상품들이랑 다른 전문점에서 파는 상품들 비교해봤는데 어땠어요?
우열을 가리기 어려운 상품들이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아니, 이제 편의점이 퀄리티가 진짜 많이 올랐잖아요.
그니까.
그리고 이렇게 물가가 오른 이 시대에 진짜 이런 커피들 너무 가성비 있고 저는 진짜 PB들 너무 좋습니다.
딱 맞아.
CU PB 앞으로도 많이 내주시고요.
맞아, 맞아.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요니 효니 픽 할 건데 뭐예요?
맞아요. 네. 2,000원에 사 먹을 수 있는 이거지.
오!
그래, 괜찮았다, 진짜.
저는 오늘 진짜 이거 픽해도 되나? 나 이거 픽하고
Wow, why?
맛있어. <laughs>
그럼 효니의 픽은 벚꽃에이드, 유니의 픽은 바싹 불고기. 퀴즈.
퀴즈. 오늘의 퀴즈는
아직 상품이 출시되지 않아서 앞에 이렇게 네이밍을 할 수가 없었는데 제가 픽을 하면서 5번은 말한 것 같아요. 요 불고기의 이름이 뭘까?
비읍 쌍시옷.
<laughs> 불고기. 그럼 분들께 저희가 모바일 상품권 보내드릴게요.
네.
햇살.
다음에도 이런 테마 영상, 특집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재밌는 신상품으로, 맛있는 신상품으로 다음 주에 만나요.
네, 안녕. 바이.